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대모사를 신나게 하는 성대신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성대모사 강의는요, 바로
아, 저기 그러니까 지금부터 내가 어떤 사람인지 궁금한 게 있으면 뭐든지 질문하세요. 자, 누구 질문하고 싶은 사람?
짱구원장 성대모사 첫 번째 팁은요, 바로 L 소리를 내는 거예요. 자, L 소리를 낼 때 혓바닥이 입천장에 닿잖아요. 입천장에 닿기 전이 바로 튜닝 설정이 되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비음을 넣어주는 거예요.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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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상황에서 비음 L, L. 자, L 유지한 상태에서 비음을 낼게요. L.
안녕하세요, 짱구원장입니다. 목소리 튜닝 L, L, L. 네, 목소리 높낮이는 이 정도로 유지해주세요. L. 안녕하세요, 짱구원장입니다.
자, 두 번째 팁은요, 바로 문장의 처음 시작을 I, 그리고 뒷부분을 약간 높여준다.
아이, 안녕하세요, 짱구원장입니다. 두목이라 부르지 마세요. 쪽팔려요? 아이, 짱구야, 두목이라 부르지 마세요. 쪽팔려요? 아이, 짱구 씹새끼야, 두목이라 부르지 말랬잖아요. 개새끼야, 짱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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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구 씹새끼야, 짱구 개새끼야, 짱구야. 아이, 그것은 짱구의 남대본이 아니고 저의 남대본이야. 아이, 그렇게 맞으시면 쪽팔려요?
자, 이런 식으로 튜닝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네, 짱구원장 목소리 내는 법 첫 번째 팁, 바로 L 상태에서 비음을 내주고요. 두 번째에서는 앞에 부분에서 I 소리, 그리고 뒷부분에서 약간 음을 높인다. 또 하나의 팁인데, 성대모사는요, 사실 이 한 가지를 배웠다고 해서 한 가지만 배우는 게 아니거든요. 한 가지에서 계속 응용해서 나가는 거예요. 짱구 원장도 약간 오바스럽게 한다 라고 하면은 바로 차범근 해설위원이 되는 거예요.
아이, 짱구야, 두목이라 부르지 마세요. 아이, 짱구야, 아이, 아이, 우리 둘이가 정말 짱구보다 빨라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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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바를 좀 하자. 아, 이렇게 오바를 하면 짱구 원장에서 바로 아이, 차두리가 되는 겁니다. 아이, 좋아요. 아이, 좋습니다. 아이, 좋아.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이, 오늘 성대모사가 어떠셨나요? 성대모사가 좀 귀엽다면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여러분들.